7살 지유 유튜브 구독과 댓글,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
노래 불러.
시작.
바람이 머물다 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 연기, 새똥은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빨갛게 노을이 타고 있어요. 허수아비 팔 벌려 웃음 짓고 초가지붕 둥근 박 꿈꿀 때 고개 숙인 논밭이 열매 노랗게 익어만 가네. 바람이 머물다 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난 저녁 연기, 새똥옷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빨갛게 노을이 타고 있어요. 허수아비 팔 벌려 웃음 짓고 초가지붕 둥근 박 꿈꿀 때 고개 숙인 논밭이 열매 빨갛게 익어만 가네.
감사합니다.